네, 안녕하세요. 저는 조명입니다. 아, 제가 이 동영상을 찍는 이유 자체가 최근에 이제 제가 오른쪽 발목 부상을 입었어요. 제가 길을 걷다가 이제 계단에 접질러 가지고, 아, 이거 인대가 늘어났나? 아니면 뼈가 어, 살짝 금이 갔나 싶을 정도로 통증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약한 척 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음, 좀 부모님한테나, 음, 이렇게 다른 사람에게 발목 부상 당했다고 얘기를 안 했는데, 음, 글쎄요. 한 달 반 정도 되니까 이제 통증도 완전히 사라졌고, 예, 재활 훈련 겸 걷기 운동을 계속했어요. 그래가지고, 음, 다행히도 지금 많이 좋아진 상태입니다. 아, 이렇게 겨울철에 이제 눈이 오고 이제 비가 오고 이러면 이제 바닥이 미끄럽잖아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도 좀 조심했으면 좋겠다, 경각심을 가졌으면 좋겠다 하는 상황 때문에 이렇게 동영상을 켜게 되었고요. 음, 음, 뭐 지금 음, 저의 부상은 다 나아가지고 어, 뭐 걱정할 필요 없으시다고 이렇게 음, 말하고 싶어가지고 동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laughs> 음, 네, 화이팅! 여러분들도 이제 원하는 꿈들 그리고 음, 목표들 어, 부상 없이 예, 이렇게 이루시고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 제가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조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